자, 선생님들께서 주신 대한민국의 낯선 행동의 대표적인 6가지가 있어요. 선생님들도 주신 거에 랭킹 1위가 끼어드는 거, 그 다음에 떠드는 거, 그 다음에 까칠하게 행동하는 거, 그 다음에 수업 방해하는 거, 그리고 그 다음에 주무시는 거, 뭐 그 정도였거든요. 이걸 제가 이 도표의 저작권이 저에게 있어요. 제가 프리로 드릴 테니까. 끼 떴다 방잠땡입니다. 다 같이 시작! 끼 떴다 방잠땡. 근데 50분짜리 수업에 이거 하나하나 얘기할 수가 없어. 그러니까 퉁칠게요. 그 교직 30몇 년, 제가 94년도, 84년도에 교직에 들어왔어요. 84년에 들어와서 평생을 애들을 겪으면서 이런 행동을 하는 저 밑 마음속을 들여다보니까 한결같이 결국은 그 아이들 마음속에 뭐가 있어? 우울감이 있어. 왜인지는 모르지만 나중에 알고 보면 다 가정사에서 비롯되는 경우가 참 많아. 마음 아프게도. 그래서 제가 문제행동이라고 그러지 말자. 애들은 억울하다. 그래서 뭐라고 표현했어요? 중립적으로 낯선 행동이라고 표현하게 된 겁니다. 그리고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손 놓고 있을 수는 없어. 이 우울감을 치유하는 두 가지 백신이 있다. 소속감과 자존감이다. 지금 우리 통일교육 선생님들께서 학교로 가셔서 해야 될 일은 지금 교실로 들어가는 모든 분들에게 제가 부탁드리는 건 뭐냐. 우리나라 애들이 왜 다 우울할까? 그건 객관적인 증거가 있어요. 우리나라가 여러 가지가 1위야, 세계 1위. OECD가 그 중에 1위인 거에 또 하나 뭐가 있어요? 자살이 1위야. 저는 이게 굉장히 가슴 아파. 그래서 제가 죽기 전에 희망이 자살률 2위가 되는 걸 보는 거예요. 쪽팔리잖아요. 근데 그러려면 우리가 학교에 들어가는 모든 분들이 이 아이들의 우울감을 치유하기 위해서 뭐와 뭐를 키워줘야 된다? 소속감과 자존감을 키워줘야 된다. 그 방법은 제가 말씀드리는 겁니다. 요즘 애들이 까칠한 이유. 그렇다면 현재 우리나라 교육의 지상 목표는 무엇이 돼야 한다? 무슨 교육? 행복교육이다.